이야기를 하다 보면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장벽들이 있어요. 이제 그것들이 좀 무엇인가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자기 자신을 좀 움츠리게 만드는 그런 경우들이 많죠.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알아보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, 디지털 기술의 격차가 벌어졌습니다. 네, 너무너무 새로운 것들이 많죠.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새로운 디지털 도구와 또 플랫폼 사용에 익숙치가 않아요. 그러니까 컨텐츠 제작 자체를 엄두를 못 내고 또 어설프게 만들었더라도 또 어떻게 해요? 홍보 자체를 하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은 디지털에 대한 기초적인 교육은 받으셔야 됩니다. 또 소셜미디어 사용법 같은 것들을 공부하셔야죠. 어떻게 해요? 유튜브로 보시면 됩니다. 유튜브로 찾아보시면 아주 정말 체계적이고 쉽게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또 만약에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면 아주 쉬운 도구들을 찾아가지고 쓰시면 돼요. 대표적으로 캔바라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. 이거는 디자인 프로그램입니다. 이런 거 참 쉬워요. 그리고 또 챗GPT 같은 거. 챗GPT 같은 거는 원하는 거를 물어보시면 다 대답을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직관적인 도구를 활용하시게 되면 훨씬 더 컨텐츠 제작에 부담이 없고 시간